자, 이번에는 2018년 고2 11월 모의고사를 볼 건데요. 뭐 그래프가 나오고 그래서 되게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지문에 나와 있는 정보의 흐름을 잘 따라가고 찾기만 하면 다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너무 쫄지 말고 그냥 따라갈 수 있는 수준만큼만 따라가주면 돼요. 무역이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게 중심 토픽이네요. 무역이 발생하는 이유. 고전적 무역 이론 중 비교 우위론에서는 개별 국가들이 가지고 있는 노동 생산성 또는 보유 자원의 차이가 무역을 발생시킨다고 주장을 합니다. 예를 들어 A라는 국가가 보유한 자원이 예를 들어서 뭐 금이 많아요. 근데 B국은요, 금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 A국에서 B국으로 수출해도 되는 거 아닌가? 그쵸? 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우위에 있는 물품을 수출을 하고 아래에 있는 물건을 수입해 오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이제 무역이라고 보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각 나라는 상대적으로 더 유리한 산업에 집중하게 되는데 이를 특화라고 합니다. 이때 특화된 자원이나 상품은 수출만 이루어지고 자국이 보유하지 못한 자원이나 수입은 더 이득인 상품을 수입으로 이루어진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많은 거는 수출을 하고 우리나라에 적은 거는 수입을 한다라는 이야기겠죠. 따라서 이 이론에서 무역이 발생하는 이유는 무역을 통해 해당 국가가 가지지 못하거나 덜 가진 상품을 간접 생산, 뭐를 통해? 무역을 통해. 그래서 이익을 얻기 위해서다. 하지만 이러한 무역 이론은 서로 다른 산업 간의 무역은 설명이 가능하지만 동일한 산업에 속한 상품들이 서로 교환되는 산업 내 무역은 나타나지 않는다고 보았으므로 오늘날의 무역을 설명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 그쵸? 얘들아, 오늘날 무역이 반드시 우리나라에 없는 것만 수입하고 반드시 우리나라에 있는 것만 수출하는 건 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비교 우위론의 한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네요. 그럼 여기까지만 봤을 때 33번, 5번 선지 해결이 가능하네요. 그쵸? 그래서 33번의 마지막 여기 부분이 근거가 될 수가 있다. 한계가 있었다. 자, 그럼 당연히 이거를 보완할 수 있는 새로운 이론이 나오겠죠? 이러한 무역 양상을 설명하기 위해 나타난 신무역이론. 자, 그러면 비문학 지문을 읽을 때는 위에 있는 비교 우위 이론과 신무역 이론의 차이점, 이런 것들을 문제에서 요구를 할 거예요. 특히나 우리 34번 문제가 바로 그 문제였죠. 당연히 주의해서 봐야 되는 정보들이야.
만약 두 국가에 각자 독점적 경쟁 시장이 형성되어 있다라고 한번 쳐보세요. 그리고 그 시장에 규모의 경제가 존재할 경우 두 국가 간의 산업 내 무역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았대요. 지금 뭐 규모의 경제가 아직 지문에 나오진 않았지만 신무역이론에서는 두 나라가 독점적인 경쟁 시장이 있고 규모의 경제가 이루어지는 상황이라면 같은 산업군이어도 무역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봅니다. 먼저 독점적 경쟁 시장에서는 시장 내 다수의 기업이 존재하며 이들의 시장 진입과 퇴출이 자유롭대요. 그리고 다수의 기업들이 완전히 동일한 상품은 아니지만 서로 유사한 기능을 하면서도 질적으로 차별화된 상품을 생산한대요. 예를 들어 자동차 중에서도 기본적으로 기능은 동일하지만 승용차, 트럭, 승합차 등 차별화된 상품이 존재하겠죠. 이때 소비자들은 일반적으로 특정 상품에 대한 자신의 선호도를 쉽게 바꾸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어서 해당 기업은 어느 정도 독점적 지위를 가진대요. 우리나라 뭐 트럭 같은 거 현대차가 엄청나게 독점적이잖아. 그러니까 하나의 산업군 안에서도 독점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해당 기업은 제품 가격을 결정할 권한을 가질 수 있어요. 현대가 트럭에 대한 독점을 가지고 있으니까 트럭의 가격을 얼마든지 지 맘대로 올릴 수도 있다는 거야. 하지만 그렇다고 현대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다수의 경쟁 기업이 존재하므로 다른 기업의 상품들은 해당 기업의 상품에 대해 어느 정도의 대체성도 가지고 있어. 예를 들어 현대차가 갑자기 트럭이 100만 원이 올랐어. 그럼 소비자들이 어때요? 물론 그걸 살 수도 있지만 에이, 현대차가 왜 이렇게 비싸졌어? 그냥 기아차 사야겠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 그럼 어느 정도 대체성이 있는 거야. 따라서 이 기업의 시장 지배력은, 즉 현대가 가지고 있는 지배력은 독점이 완전하게 안정적인 건 아니라는 거죠. 자, 지금 우리가 본 거는 뭐냐면요. 동일한 산업 내에서 이루어지는 무역 중에서 독점적 경쟁 시장에 대해서 한번 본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만 봤을 때 33번, 4번 선지 해결할 수 있네. 독점적 경쟁 시장에서 상품의 특성은 뭐였어요? 완전한 동일한 상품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차별화된 상품을 판매한다. 이게 4번에 대한 근거네요. 한편 규모의 경제, 자, 두 번째 규모의 경제도 뭐였냐면 동일한 산업군이어도 산업 내 무역이 가능한 경우죠. 생산량이 증가함에 따라 평균 생산 비용이 하락하는 걸 말한다. 자, 이런 정보. 인과관계잖아. 너무 중요해. 자, 이런 건 정리하면서 가는 게 더 좋겠죠. 규모의 경제에서는 생산량이 증가하면 평균 생산 비용이 하락한대요. 당연하죠. 공장 입장에서는 생산량이 많아지잖아? 그럼 당연히 그 한 대를 만드는 데 있어서의 드는 비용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많이 만드니까. 이때 평균 생산 비용이란 총 생산 비용을 총 생산량으로 나눈 값을 의미한대요. 원래 이런 계산식 있잖아요. 분모 분자 이런 거 되게 중요해. 평균 생산 비용은 총 생산 비용을 총 생산량으로 나눈 것, 이렇게 말할 수도 있대요. 그러니까 반비례 관계네. 생산량이 커지면 분모값이 커지니까 평균 생산 비용은 어떻게 돼? 낮아지는 거고, 총 생산량이 낮아지면 그러면 평균 생산 비용은 분모값이 작아지는 거니까 커지고, 뭐 이런 관계를 보여주는 거죠. 생산은 한데 기본적으로 투자해야 되는 초기 투자 비용이 높기 때문에 기업은 생산량이 늘어날수록 평균 생산 비용을 낮출 수 있대요. 그러니까 한 번 초기 투자 비용을 세게 투자를 해두면 그 다음부터는 별로 안 든다는 거야. 하지만 시장의 크기는 제한되어 있어요. 즉, 잠시만요. 펜이 안 먹네.